용모가 아름답고 지혜로운 유다 소년들을 바벨론으로 데리고 와라.
유다와의 전쟁에서 이긴 바벨론 왕이 명령했어요. 다니엘과 하나냐, 미사엘과 아사랴도 바벨론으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왕은 그들에게 바벨론의 학문과 언어를 배우게 했어요. 그리고 맛있는 음식을 주어 먹도록 했죠. 하지만 그들은 전혀 행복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왕궁에서 오는 음식은 우상에게 바쳐졌던 것이었거든요. 하나님을 믿는 그들은 그것을 먹을 수 없었어요. 그래서 다니엘은 환관장에게 요청했어요.
부디 저희를 열흘 동안만 시험해 보세요. 저희는 채소와 물만 먹겠습니다.
열흘 후 놀랍게도 그들은 왕궁의 음식을 먹은 소년들보다 훨씬 건강해 보였어요. 이처럼 다니엘이 하나님만 섬기기로 마음을 먹고 용기를 낼 수 있었던 것은 바로 믿음의 친구들이 함께 있었기 때문이에요. 우리도 친구들과 함께 믿음을 지켜나가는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요.